오늘 또 검색어 1위.
예.
예, 그 뭐 아까 얘기했지만 우리 세븐틴도 홈 그럼 두 분이 나왔는데 살짝 좀 해줘요.
해야죠. 아,
예, 그럼 해줘요.
당연히 부를 수 있죠. 네네.
예.
해볼까요?
예.
어떻게 해볼까요?
어디가 나올까요?
끼가 너무 많아.
무반주로 할래? 아, 무반주요?
무반주로 할까요?
아, 무반주. 무반주요?
무반주로 할까요?
아, 무반주.
근데 오히려 무반주로 해야 돼.
무반주로 해야
네.
오히려 무반주로 해야지.
그게 더 이슈네.
더 실시간에 올라와.
생라이브로 해야 돼. 아니, 생라이브로 해야지, 생라이브. 음악에는 의미가 없어요. 이건 생라이브로 해야지.
네, 이게 EDM 부분이 있어가지고.
예.
아, EDM이어가지고.
7, 8,
아, EDM이어가지고.
7, 8. Cause I'm your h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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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me.
따다다닷다 따다다닷다 따다다닷다.
좋다. 이런 게 올라가지. 좋다.
와, 잘 맞아, 잘 맞아.
이런 게 올라가지. 이런 게 올라가지.
따다다닷다.
이런 게 올라가.
Home, home, home.
그렇지. 이런 게 올라가지.
네가 올 수 있는
이런 게 올라가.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이게 올라가지. 음악 없는 게 훨씬 나아요.
빠바바바빠.
요게
궁금하시죠? 한번 들어보시면 좋습니다. 예.
이게 뭔지 이제 음악으로 들어보시면은.
예.
와, 너무 멋있다. 순수해, 순수해.
다르다.
좋았어, 좋았어.
다르네. 아, 달라요. 자, 일단 저 우리 그 세븐틴하고 EXID. 아, 이 사실 두 팀 다 굉장히 강력한.
네.
예, 지금 이게 실검 1위.
네.
다음은요. 아, 저는 뭐 뵌 적이 있지만 또 이렇게 함께 해줬는데
누구야?
네.
우리 승관 씨가 좀 런닝맨을 제가
100대 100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나왔잖아요.
마지막에 남아가지고
아, 그때 나하고 처음이야?
근데 마지막에 남았던 게
이원희 선수랑.
아, 맞아, 맞아.
네,
그때.
야, 이게
와, 그 얼마만이야.
그때 사실 데뷔 초 때였는데 지금도 너무 좋은 일이지만 그때 너무 신기하잖아요.
예.
그래서 매니저 형이 너희 드디어 런닝맨 나간다.
와.
감사합니다. 근데 연예인 100분이 계시니까 아, 이게 단독 게스트가 아니고
맞아, 맞아.
그때 당시에 인터뷰했던 것도 이제 아 인터뷰 뭐 개인기 하다가 아 저 안양 사람입니다. 그 김종섭이라고 아 한번 하고 딱
맞아, 맞아. 악수하고 들어갔지.
너 안양이었니?
끝났어요 이제. 이것도 3번 얘기했거든요. 이것도 3번 얘기했거든요.
종국이 형이 안양 웬만하면 기억하는데? 너 안양이었니?
야, 너도 슬슬 내적으로
아니, 너 아, 그래?
지금 요 장면이 한 3번 있을 거예요 어딘가에.
야, 너. 아, 그랬니?
그만해라.
이 장면이
아, 미안해요. 잠깐만, 너.
와, 종국이 형 얼굴 빨개진 거 되게 오랜만이야.
너도 요즘 안양에 대해서 많이 좀 애정이 식었다.
아니, 너 저 너목보에서도 혹시 얘기했니? 너 저 너목보에서도 혹시 얘기했니?
그때도 얘기했지. 예.
야, 와, 종국이 형 이거 잘 안 하는데.
요즘 안양에 대한 애정이 좀 많이 식었나?
아니, 아니요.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이사 가서 또.
저는 뭐 안양 사랑은 여전한데.
그리고 이게 좀 자, 오랜만에 안양 이행시 한번 부탁을 드릴게요. 오랜만에 안양 이행시 한번 부탁을 드릴게요. 안양 이행시요.
안양이요?
예, 안양.
뛰어봐요.
자, 안,
안양이요?
양,
양아치들 많아요.
양.
양아치들 많아요.
아니,
아니, 이게 무슨.
왜요?
아니,
와, 왜요?
아니, 이행시를.
야,
실제로 그렇지 않지만.
어릴 때 노는 거지 뭐요.
예. 자, 일단 저기, 안양 이행시. 오랜만에 깔끔하게.
아, 좋다, 좋다.
마무리는 정말 좋았네요.
좋다, 좋다.
예. 부승관 씨도 재주가 굉장히 많기로 소문난 분이에요.
그래요, 맞아요.
맞습니다. 고향도 제주고요.
우리 개인기가 출신 연예인.
맞습니다. 처음 들어봐.
예.
재주가 많아요. 맞습니다.
예.
야, 대단한데?
맞습니다. 아니, 진짜 개인기 몇 개만 한번 우리 저 승관 씨 한번 좀 부탁을 좀 드릴게요.
예, 빼면 안 되죠, 빼면 안 되죠. 아, 네네. 이소라 선배님.
예.
이소라 선배님 이제 앉아가지고 항상 다리 꼬고 이제 인이어 만지시면서
아, 잘합니다, 우리 승관이. 예. 비슷해, 얼굴도 좀.
난 너에게 편지를 써.
와. 비슷해.
난 너에게 편지를 써.
와.
와. 비슷해.
우와.
표정모사가
진짜.
표정모사가.
잘하는데 예전에는 좀 담백했는데 지금은 여기저기 다니면서 개인기가 좀 때가 탔네.
네. 너무 예. 사골국 느낌이 너무 나니까 저도 예, 계속 리뉴얼을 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좀 어려워. 맞아. 여기에서는 좀 약간 예.
예.
그것도 하잖아. 윤종신 씨 노래 그 뭐야.
아, 맞아요.
예, 윤종신 씨 노래.
그거 있지.
예.
예, 예.
윤정수의 와이파이라는 노래를
와이파이 끊기는 거를 노래로 묘사한 거예요.
와이파이.
널 끊겠어, 널 끊어버리겠어. 마치 금연처럼 난 서서히 줄여갈 수는 없는 거란 걸 아파 아파
아, 노래가 원래 이래?
원래 기계를 만드는 거야.
진짜 노래 이래?
노래가 이래.
진짜 이런 노래예요?
지코가 이거 써가지고.
원래 노래가.
이분이 역주행시킨
이 노래 실시간 오르는 거 아니야?
와, 신기하다.
내가 좋아해.
들어봐야겠다, 들어봐야겠다.
천국. 아, 예. 와, 이거.
랍스터야. 이야, 이거.
아니, 진짜 너무하네, 이거.
지옥이네, 비도 오네.
잘 먹겠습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안 올 거야.
아주 나이. 우리 부석순.
혁성 투여 애들이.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좋아.
파이팅 좋아.
야, 호시야!
인사 똑바로 안 해요?
아, 시끄러워, 시끄러워. 그런 친구 만나본 적은 없어? 모르겠어요.
누를래 말래?
나 이런 거 너무 누르고 싶어.
아, 제발. 왜? 뭐야?
아니, 아파요!
아! 가셔야 돼요.
야, 여기가 천국이야! 지옥 오지 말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천국을 맛보여줄 게스트가 있는데요.
아, 그래.
네, 게스트 들어와 주세요.
오늘 오늘 아, 그래.
오, 저기 온다. 오, 저기 온다.
이 모든 게 다 무슨 소용 있는데 아버지.
아유, 우리 부석순이. 우리 부석순이. 아, 좋아.
아, 지금 나왔구나.
야, 이거 좋다. 이거 좋아.
멋있어. 와우.
아, 이제 못 따라하겠다. 아예 못 따라하겠다.
동작이 일단.
아, 좋다.
노래해 기분이 끝내주네. 기분이 끝내주네.
노래 좋다. 노래 좋아. 노래 좋다.
야.
아, 좋다. 이거 노래 좋은데? 오.
잘한다.
아, 좋아.
야, 세븐틴 역시.
아, 좋아. 아, 좋아. 예.
야, 미쳤어.
부석순.
멋있다, 멋있다.
야, 노래 좋다.
좋아요?
노래 좋아.
아, 감사합니다.
아, 노래 엄청 신나.
예. 자, 우리 호시, 승관이, 도겸이까지.
안녕하세요, 세븐틴 호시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저기구나.
아, 귀여워.
자, 우리 부승관이.
네, 안녕하세요. 세븐틴 승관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겸동이, 겸이.
네, 안녕하세요. 세븐틴의 도겸, 부석순의 리더 석입니다. 반갑습니다.
파이팅 좋아.
톤 좋다.
야, 일단 몸이 가볍다. 일단 몸이 가벼워. 아니, 진짜. 몸이 가벼워.
신나, 신나.
애들이 몸이 가벼워.
아유, 도겸이 형이 형들 본다고 너무 들떠가지고.
너무 설레해가지고.
요즘 뭐 세븐틴 자체가 어마어마해.
세븐틴이 완전 바짝 올라왔어요. 세븐틴이.
사실 석진이 형 입에서 자꾸 거론되는 그룹은 진짜 인기 있는 거예요.
진짜 너무 감사하다.
그래, 호시랑 나랑은 프로그램 하나 뭐 같이 하고.
아, 같이 했었죠.
두 개 같이 했죠, 두 개.
예, 부루마블하고 핑계고.
핑계고. 아.
형 많이 했네.
아, 핑계고를 프로그램으로 넣어요?
예, 넣어야죠.
메인.
메인이지, 석진이 형한테 메인.
아니, 핑계고 한 번 갔다 왔더니 자기 이제 유라인이라고. 승관아 이제 언제까지 니만 예능 아니라고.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미쳐.
자, 같은 모양 나오는 분들끼리 팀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요렇게 줄게요. 자, 요렇게 줘보고. 자, 그리고 요렇게 줘볼게요. 자, 이렇게 승관이 줘보고. 자, 이렇게 줘보고. 자, 이렇게 줘보고. 자, 석삼형 이렇게 줘보고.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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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근데 형.
파이팅!
형.
파이팅!
석삼형. 입술이 왜 이렇게 허해?
몰라. 아까 아까 이후로 파!
아니, 그래. 아니.
파! 파!
형, 야, 형 병색이 완연한데.
공진단 부작용.
공진단 먹었어. 괜찮아.
너무 각성됐어.
공진단 내가 공진단 땅에 떨어진 걸 줬더니.
쓰러지겠어 이러다가.
형 공진단 드세요?
진짜요?
공진당은 웬만하면 맞아요.
오빠 지옥이었잖아요.
몸에 좋을 것들로만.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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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너무 갑자기 올려줬네요 이거.
자, 볼게요.
저는 엑스맨!
자, 하하. X.
파이팅! 파이팅!
제일 좋아.
중독성 있다 이거.
파이팅! 파이팅!
아저씨들 같아.
아, 좋다.
아, 아저씨들.
국정이, 국정이.
저는 동그라미입니다.
동그라미.
동그라미입니다.
동그라미.
와, 예! 오케이! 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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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우와! 우와! 너무 여기도 안 친하다.
승관아. 승관아, 너 많이 날 놀래지 않았어?
네. 아, 진짜. 오형제, 오형제. 우리 예능 갑시다.
자, 다음은.
해보자, 해보자. 한번 해봅시다.
야, 호시하고 됐네.
해보자. 무조건 먹어보자. 자, 홍대 가면 저거 진짜 미치는데.
아, 헌팅 술집에서 그게 있다며 사진을 날린 다음에.
AirDrop.
아, 진짜?
그러면 다 떠요. 다 떠.
어디서?
다 뜬대. 그 안에 있는.
아, AirDrop 해가지고.
어디야, 거기가?
가지 마.
야, 임마, 우리 가게도 그거 좀 하자.
어디 가야 그게 되는 거야? 그냥 알아듣게 얘기를 해봐. AirDrop 어떻게 한다고?
그냥 확 줘요. 그냥 지나 거기 뜨잖아요. 그냥 다 내 사진을 다 넘겨요. 그러면 얼굴 있잖아. 마음에 들어. 그럼 거기 소주 찾아 있잖아. 가서 술 가서 안녕하세요.
아하.
저 안 맞으면 더 빠지고.
아.
시원시원하게.
너 해봤어?
안 해봤어요.
너무 해본 것처럼 말하는 거 아니에요?
들어봤어.
들어봤지? 난 들어봤어.
들어봤어.
아니, 헌팅 술집은 마음에 드는 테이블 계산해주면 같이.
그거 옛날 아저씨야, 아저씨야.
옛날이야.
꼰대다, 꼰대야.
맞는데?
그거 옛날 거, 옛날 거. 우리 호시는 뭐 같아요?
저는 5번일 것 같아요, 뭔가.
자만추.
그래, 그래. 호시야, 나랑 똑같네.
그쵸, 그쵸. 아, 역시.
그래, 나 자만추야.
젊어 형 진짜.
저 옛날에
형은 AirDrop이 안 되잖아.
야, AirDrop 뭐야?
안 들어오지.
AirDrop 뭐야?
안 들어오지.
수락을 해놔야 해요.
어?
수락을 또 설정을 해놔야 돼.
형이 이렇게 AirDrop 나와라. 야!
형 나와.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이거야?
얄루! 얄루!
얄루!
얄루 짝짝짝 하고 하는 거야.
얄루. 호시는 왜 저거야?
아, 뭔가 좀 그 AirDrop 뭐 이런 기능도 있으니까 저는 해외에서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
어떻게요?
AirDrop을 이제 켜놓고 있었는데 팬분들이 AirDrop을 엄청 사진을 그래서 아, 그래. 저거이지 않을까.
저거이지 않을까.
일단 20, 30대는 요즘 20, 30대는 무조건 5번으로 다 애인을 만나요. 제일 자연스럽고.
저는 5번을 해보고 싶어요. 5번을 해보고 싶어요.
안 해봤어요?
미안한데 너는 이거 AirDrop이 안 되잖아?
나 AirDrop 돼.
AirDrop 할 줄 알아?
누나 하더라고.
푹팍 팍.
저거 갈 때 술집은 많이 가지.
얘 형, 얘 편의점 앞에서 먹어요.
흑맥이 얼마나 맛있는 줄 알아?
아니 여기서 야 AirDrop으로 사진 받아가지고 만난 사람이랑 어떻게?
아, 근데 나는 2번 아니면 3번 같아. 2번
무난한 건 3번, 무난한 건 3번.
저는 3번.
아, 조심스럽네.
네, 조심스럽고.
아니, 왜냐면 아이돌은 아이돌들은 3번이 많아요.
이게
아, 형.
아이돌들은.
승관이 육성 좀 듣게 좀 가만히 계세요.
그래, 형 좀
아, 제 말 끝나고 한 거 아니야?
아니,
저 형 왜 이렇게 오늘 컨디션이 왜 이렇게 좋아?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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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오늘따라 왜 이래, 저 형.
형 오늘 집에 갈 때 구급차.
아, 공진단 먹어서 그래.
링거 꽂으면서
저렇게 하고 링거 꽂으면서 가.
내일 것까지 갖다 쓰는 거야.
그래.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확실히 보장된.
그렇지.
보장된 조사죠.
그러긴 하지.
약간 승관이도 약간 보수적이네.
이게 우리나라, 우리 나이 정도인데.
그렇지.
사실 3번은 애인보다는 약간 결혼스 느낌이잖아.
그렇지. 냄새가 딱.
그지?
저도 지인이죠.
종국이는 4번 아니에요?
4번이요?
쟤 만나라!
아니 무슨 소리야.
Mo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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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pa.
저도 저 3번이죠, 3번. 지인 여기서 그래도 좀 아는 사람이 그래도 좀. 예.
저는 친구 지인으로 딱 낙인이 되면 이성으로 안 보이기 때문에.